한미 이익 공동체의 탄생, 요거는 그 김정민 국제연구소가 시월 삼일 날 밤 방송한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참고 자료지만은 오늘은 제가 거의 읽어가면서 여러분의 귀에 소리내어 읽어서 여러분의 귀에 거슬리면은 여러분은 어 어떤 쪽이고 또 거슬리지가 않는다 그러면은 또 어떤 편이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어, 어쨌든 제가 종합적인 의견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 이재명과 트럼프 사이가 좋을까 나쁠까라는 질문화법으로 시작했습니다. 국힘당의 최근에 반중 코스프레, 구월 이십구일 국힘 현장 최고회의 인천관광공사에서 김민수 최고위원 최근 반중 스탠스 강연을 했다. 장동혁, 유정복 인천 방문, 박종진이라는 사람이 인천시 당위원장인데 여기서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은데 이 사람이 박동진인 것 같습니다. 월미도고 뭐고 전부 중국인이 다 장악해버려. 비자 문제 거론, 모든 친중파 의원들, 나경원도 최근 반중 코스프레, 진짜 반중은 하지 않는다. 나는 알기 때문에 알 수 있다. 그들을 제거하지 못한다면 국힘의 미래는 없다. 국힘당은 오랜 친구, 민주당은 새로운 친구라고 칭하고 있는 중국 공산당. 이 코스프레 선동질에 놀아서는 안 된다. 무비자 입국은 한덕수가 한 일이다. 계엄령 시기에 그것도. 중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확대에 에, 부산 주진우 그 국힘 의원이 한 일이고, 어, 국힘당에서 한 일이고 웃기는 소리들이다. 국민들은 또 까먹었다. 이게 우파 수준이다. 배준영, 유정복, 장동혁, 양항자 모두 친중 국회의원들이다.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국힘들의 친중파들은 장땡, 장택민파 쪽, 상하이방 쪽이고, 그 다음에 민주당은 지금 태자당, 시진핑의 태자당하고의 또 친중이다. 그러니까 친중파끼리 이제 싸우게 될 거다. 이런 얘기도 좀 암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양당 모두 왜 중국인들에게 혜택을 주고 있는가? 카스 중국인 사장으로 바뀌었다. 팔십삼 년생. 제가 잠깐 찾아봤어요. 에이아이한테 물어봤는데 저우유라고 공동대표인데 내부 인사 출신으로 어, 그 소개를 에이아이 챗지피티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뭐 생산, 물류관리 이런 전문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친중이라도 뿌리가 다르다. 강택민 때 친중파 국힘들, 민주당은 Xi와 관련이 있다. 상하이방과 태자당과 서로 이권 다툼을 하고 있다고 의심하게 된다. 이명박과 시의 관계, 국정원 댓글 부대 조작글, 박근혜 대통령 되는데 역할을 했었다. 기승전 중국 공산당과 연결되어 있다. 용병 조달하고 있는 것 아닌가. 중국 납치 과정 일부러 만든 것도 있다. 치안 불안하게를 만들어서 씨씨티비 통제 강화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어, 뭐 그런 그 장기 매매 중국 납치 뭐 이런 거로 해서 장기 팔아먹고 뭐 이런 영화도 있고 드라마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이런 치안 불안을 그 야기해서 통제 사회를 만들려는 기회로 또 하고 있다. 중국처럼. 중국인들은 탄핵 찬성 집회만 있던 것은 아니다. 혐중 시위로 몰아가고 있다. 그에 부응하는 게 국힘당과 우파 애들이다. 트리거 하나 터지면 줄줄이 이제 끌려갈 것이다. 지켜줄 사람 하나도 없을 것이다. 서부지법 사건처럼. 미국 포틀랜드 공공력 군동원 기강 잡겠다는 트럼프, 명분 있으면 통제 수단이 들어갈 수 있다. 바람 잡는 애들은 쑥 빠져나간다. 그러니 속지 말라. 이권관계에 올라가면 중국과 커넥션이 나온다. 이재명은 쎄쎄 이익만 된다고 하면 모두 하겠다는 얘기다. 이제 실제로 글로벌, 그러나 이 글로벌리스트와 손을 잡고 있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트럼프 이익공동체 설립이라고 표현했고 이것은 로스차일드 설립자의 말입니다. 나는 어떤 꼭두각시가 권력을 획득하든지 신경 쓰지 않는다. 영국의 통화를 지배하는 자가 대영 제국을 지배한다. 나는 영국의 통화, 통화를 지배한다. 수준 높고 현란한 상관관계 추론의 귀재로 저는 인, 인정을 합니다. 편집자의 수준은 인과관계를 계속 어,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저의 수준은 상관관계 논리에는 약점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어, 이런 말씀을 먼저 견해를 드리고 나중에 그 근거도 다시 템플릿 자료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증시 셧다운 낙관론의 일제히 최고치, 정부 기능 마비되면 주가가 떨어지는 게 정상 아닌가? 이상하지 않는가? 왜 올라가느냐? 통제 속의 혼란이기 때문일 것이다. 어, 통제 범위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계획된 혼란이다. 이재명 대통되고 외국 자본이 들어오고 주가가 올랐다. 사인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관세 협상, 다국적 기업들은 한국에 투자 중, 이런 걸 설명해 보라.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겠냐? 좌우 시각으로 전혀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자주국방이 미군 철수도 아니다. 왜 그런, 왜 다른 그림이 그려지고 있을까? 관세 협상 사인도 하지 않았는데도 말이다. 스테이블코인 제품 구매 결제 등 활용 방안 찾아야.
씨디비씨 트럼프 가문이 하려는 사업을 이재명이 넘겨준 것이 이게 핵심이다. 아, 뭐 관세협상 사인하지 말고 조지아주에서 뭐 그 한국 근로자들 체포된 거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 그냥 showing 해가지고 국민 정서들을 딴 데 돌리지, 실제 핵심은 트럼프 가문이 한국의 암호화폐 거래 시장을 장악하는데 갖다 바쳤다는 얘기예요. 이재명이가 테더와 서클이 화폐를 발행하고 한국은행이 발행하겠다는 건 이제 저 멀리 그 한국은행 통제로 한다는 것은 저 이제 물 건너갔다. 서클 방안 앞두고 한은 국회의 달러코인 규제 시급. 현재 국내에서 달러 스페이, 스테이블 코인이 유통되고 있어 외환 규제 회피 등의 부작용이 커지고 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수요를 흡수하는 데에는 한계가 많다. 쉽게 말해서 한국 경제를 쥐락펴락할 수 있다는 얘기다. 한국 목숨줄을 트럼프에게 버튼을 넘긴 것이다. 매국노냐? 아, 그건, 그건 두고 봐야 된다, 이런 얘기죠. 내년부터 디지털 화폐로 국고보조금 지급한다. 세계 첫 실험한다. 이재명은 표를 돈을 주고 살 수 있어서 좋고 취약계층부터 먹고 들어간다. 천민계층부터 신앙을 전도했던 서구 세력 식민지 만들 때 <clears throat> 외세가 직접 상층을 공략하지는 않는다. 하류층을 먼저 공략해서 하류층이 정신을 깨가지고 외세와 결탁해서 상류층이 자기네들을 그 지배했다는 거로 해서 무너뜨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 옛날 식민지 전략은 변한 거 없이 지금 세상은 변했지만은 이제 디지털 화폐 식민지로서 <clears throat> 문호를 이재명이가 갖다 바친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됐는데, 일본의 검은배 사건이나 마찬가지죠. 어, 그렇게 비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대포 한 방에 그냥 다들 사무라이들이 그냥 무릎 꿇고 어, 협상을 맺은 거죠. 어, 그거하고 틀릴 게 뭐 있겠어요. 부자와 빈자의 갈등을 부추기는 전략으로 어차피 넘어갈 것이다. 어차피 대중은 개돼지이기 때문이다. 국민 계몽 어, 안 될 거다. 감정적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감정을 내려놓고 보라. 이미 한국과 미국은 교감이 있었다. 겉으로 이와, 이와 트가 대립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이권관계로 보라. 미국 트럼프 일가 설립 더블유엘에프아이 한국서 이스트포인트 공동주최. 이권 공동체 아니야? 이재명 관련 법고 다 바뀌었, 바꾸었다. 그 이재명 미국 가서 트럼프 만나고 가기 전에 다 바꿨다 이거예요. 트럼프가 코인 기업 한 게임 결제 플랫폼 업체와 협업하겠다.
고 김정주 회장이 하려고 했던 사업이다. 온라인 플랫폼 온에서 하려고 했었다. 어떠한 압력에 의해서 매각하려고 했다가 철회 후 사망했죠. 외국에서. 어, 이런 것들이 한국이 이런 거 주도하면은 얻는 것은 죽음밖에 없다라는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하겠다는 것이 바로 이 사업이다. 김정주 회장이 하려고 했던 이 사업을 트럼프 가문이 해먹겠다. 한국에서 어, 먼저 한국이 테스트 베드로 성공을 해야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 앞으로 주요 먹거리 사업이다. 스테이블코인 발행권은 세테드와 서클이다. 여기에 답이 있는 게 보이지 않는가? 그들이 준 선글라스를 벗고 보라. 허수아비 지도자의 의도가 뭔가 중요한가? 이재명은 트럼프의 사업을 도와주고 있다. 자, 좌우파 이재명 싸운다고 잘한다고? 음, 가장 중요한 것은 금융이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은 상황이다. 이트의 싸움에서 관심을 두지 말라. 이재명 블랙록 씨이오 만나 이재명 진짜 실세를 만난 것이다. 갑자기 금리 인하한다고 한다. 암호화폐 가지고 들어가서 현금화해서 한국 부동산 대고 사들였다. 너무 뻔히 보이는 미래다. 경매로 나온 집 헐값에 매각 처분하게 될 것이다. 영끌을 하게 돼서 그 이자가 또 올라가고 못 갚게 되면은 부동산 버블이 붕괴가 되면서 외국 자본들이 이제 줍줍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으로 논리를 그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자본 한국에서 임대사업할 것이다. 경매로 나온 헐값에 사들여서 한국 전세 사라질 것이다. 영끌에서 망한 아파트 살 것이다. 후진지역 것은 안 산다. 장사가 안 될 테니까. 인구 감소하는데 장사가 될까? 그 대신 외국인 쑤셔 넣을 것이다. 미국보다 치안 좋고요. 물가 상대적으로 싸죠. 미국인들이 대거 들어올 것이다. 의료비도 싸죠. 한국은. 그러니까 연금 생활자 노인네들부터 들어올 것이다. 백인들 한국에 들어온다. 미국 여자애들 많이 들어와서 한국 남자애들하고 그냥 같이 살아주면 좋겠어요. 임대법을 보자. 임대 주거지를 살던 사람들 과연 그 아파트에 살 수 있을까? 임대 수준이면은 그 몇 년 지나면은 우선순위 그 매입권을 주는데 대부분 안 될 거고, 매물로 나온 법안 매매순위 이 순위는 사모펀드 회사다. 절대 손해보는 장사 안 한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들어오고 있었다. 상법 개정 세 차례. 다 이런 거 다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나 마찬가지다. 국가지원금 정책 펴왔다. 내가 빛을 독촉하지 않아도 국가지원금만큼 이익이 확보된 사업이다. 어, 그러니까 임대료 같은 거 뭐 이런 거 국가 보조를 한다 그러면은 그, 이거 미국 그 부동산 자본이 예, 안전빵으로 이 사업을 한국에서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런 질문을 제가 해보고 싶어요. 왜 민간 제조업, 제조기업에는 국가보조금을 하지 않느냐? 어, 이런 얘기도 해볼 수 있고요. 그 이재명 대통령이 이, 이 그 저기 이번에 그 유엔 회의 갔을 때도 그 뉴욕 증권거래소를 방문했고, 또 에이아이, 예, 블랙록하고 에이아이 또 뭐 그, 그 이 엠오유부터 했죠. 어, 그게, 에, 진짜다. 아, 그게 핵심이다. 아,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통령도 자기 생존을 위해서 어, 뭘 해야 내가 살 수 있을 거, 대통령 끝나고서도 어, 탄핵 안 당하고 그 감옥에 안 가려면은 내가 문재인이도 했는데 나라고 못할 거 뭐 있겠냐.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하는 거다. 딴 건 보지 말라. 돈만 벌어. 왜 알트만이 한국 와서 에이아이 동맹 강할 수 있느냐. 자, 그 삼천오백억 달러 뭐 이런 거 질질 끌고 해서 국민의 정서를 딴 데로 돌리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 놓고, 어, 트럼프 가문이 에, 한국에서 씨디비씨 암호화폐 장사를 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풀어가고 있습니다. 재단법인 룩브리지 네트워크 코리아 창립 총회, 에, 이게 날짜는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나중에 검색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정영진 씨가 여기 나와 있죠. 어, 그렇게 됩니다. 제이디 밴스 미국 부통령을 주축으로 이천십구 년 설립된 정치 후원단체. 트 장남인 주니어부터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 피터 틸 페이팔 창업자 등 멤버로 알려졌다. 절대 한국의 우파가 정권을 잡도록 놔두지 않을 것이다. 윤석열을 절대 도와주지 않을 것이다. 많은 예측이 가능하다. 이 시기에 살아남은 사람들은 호황을 경험할 것이다. 이재명 하는 일은 김대중 대통령과 같은 행보이다. 영삼은 율곡사업 조사로 핵개발 사업 참여자들을 대거 제거했다. 금융실명제하고 구십칠 년대 금융위기를 맞았다. 경제식민지 되게 만들었다. 다시는 대기업들이 핵개발에 발을 들여놓지 못하게 했다. 김영삼, 김대중 빌더버그 회의에 초대되어 갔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이다. 계속 경제는 불황이다. 일단 이게 지나가야 한국 경제가 그 후에 좋아질 것이다. 이십일 세기에 한국 금융시장 먹히면서 미국 다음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한국 스탠다드가 성공한다면 전 세계에 확산할 수 있다. 구십구 점 구구구 프로 한국 스테이블코인 도입하면 성공할 것이다. 아이엠에프 때 한국 보라. 미국의 방식을 받아들이라고 전 세계에 홍보할 것이다. 한국에서 성공해야만 미국의 부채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부작용도 있을 것이다. 일종의 홍역으로 봐야 한다. 우리가 먼저, 먼저 경험하고 빨리 성공하길 바란다. 한국은 빨리빨리니까 부작용에 대해서는 유료 방송으로 또 하겠다고 슬쩍 아주 그 마케팅 능력이 또 나름대로 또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도 돈이 들어와야 되니까 어, 이런 것도 잘하고 있어요. 저는 유료 방송은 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단일 화폐 만들려는 세력, 한국 일 년 지디피 규모가 미국 부채 이자 규모이다. 이 테스트가 빨리 끝나야 한다. 우크라이나 전쟁 와중에서 암호화폐하고 한다고 한다. 트럼프 만난 후 말이 바뀐 이재명, 안미 경쟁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러면서도 혐중 시위는 그, 이, 말하자면은 그, 이, 안 해야 된다라고 그, 또 얘기를 하고 있죠. 음. 이 대통령 국방비 증액해 스마트 강군 육성 위한 첨단 과학기술 도입에 사용하겠다. 한미동맹 현대화 공감. 미국의 그, 그 첨단 무기도 또 우리나라 국산 개발도 뭐 안 하겠다는 건 아닌데 미국산 그 첨단 무기를 그 큰 돈 들여서 사와가지고 또 딸랑딸랑 한다 이런 얘기죠. 노동자 연대에서 이재명을 이제 까기 시작했다. 이제부터 반대파 제거를 열심히 하게 될 것이다. 이재명은 국정원 국가망 보안체계 고도화 해가지고 조기 안착 속도 낼 것이다. 이재명 머리 되게 좋다라고 인정하는데 그 삶은 달걀 머리로 깰 수 있어요. 머리가 좋으면은 딱 깨가지고 그 깜짝 놀라는 어, 독일 노처녀 사진을 어, 재미 삼아서 아재 개그로 어, 해봤습니다. 어, 친구가 그 삶은 달걀을 머리로 깨니까 이제 머리가 좋아야 그게 그, 깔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부산 갈매기 노래들 불러가면서 어, 그렇게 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소개한 것은 어, 이 두 번째 상관관계 수립 역량이 매우 좋은 건데 약점은 우연의 의구심과 불충분한 정보 수집이 있어서 이것이 간과되면, 어떤 변수가 간과되면 상관관계가 무효로 드러나기 때문에 에, 이런 그 시사 방송도 어, 인과관계로 뭔가 좀 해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런 것을 그 추가 그, 그, 이 제안을 좀 해주고 싶고, 어, 머리도 어, 좋으신 분들이 또 배운 게 많고 또 정보 수집력도 좋고 그 젊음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결과 원인 결과로 좀 해주면은 더 성공적인 그 방송이 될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근데 원인이 인격 모독적인, 인신 공격적인 것으로 찾아졌다면 그 원인은 원인으로서 포기해야 될 것이라는 단서를 드리면서.